스키장 처음 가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 스키장 처음 가시는데 옷을 구매하시기 너무 돈이 아깝잖아요. 스키장을 처음 보드를 타러 가는데 보드가 나에 맞는 운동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스키장을 갔는데 옷을 다 풀세트로 맞추고 가기는 너무 금전적인 부담이 크고, 그렇다고 렌탈샵 가서 옷을 풀세트로 빌리자니 너무 똑같은 옷에 또 모든 사람들이 입었던 옷이기에 찝찝함이 남아있고, 그런 분들을 위한 꿀팁입니다. 스키장을 처음 가지만 내 옷장에 있는 옷들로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스키장에서 탈 수 있는 꿀팁입니다. 스키장은 매우 추우니까 자, 비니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에게 바라클라바가 있으면 바라클라바를 준비해 주세요. 바라클라바는 이렇게 생긴 거고요. 뒤집어 썼을 때 눈만 나오는 건데요. 스페셜 게스트라는 보드 브랜드에서 나오는 바라클라바인데요. 시장에 가시면은 시장표 바라클라바 있거든요. 5,000원. 이런 니트 소재로 된 바라클라바인데 검정색이에요. 눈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5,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목도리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없는 분들은 넥 워머 이용하시면 됩니다. 나한테 있는 옷, 가장 큰 옷, 보통 오버사이즈 후드티 하나 정도는 있지 않나요? 오버사이즈 후드티나 뭐 맨투맨 아니면은 패딩도 되고 자켓도 됩니다. 그냥 큰 사이즈시면 돼요. 바지는 추리닝 입으시면 돼요. 추리닝 입으시는데 재질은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 재질 있잖아요. 이런 재질로 입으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추리닝 스타일의 보드복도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는다고 이상하지가 않아요. 청바지 입고 타시는 분들도 스키장 가서 보시면 정말 많아요. 청바지 입으셔도 됩니다. 이런 이너 장갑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보드 장갑 하나 사시려면은 보통 10만원 정도. 근데 한번 가고 내가 갈지 안 갈지 모르는데 그 장갑을 사기가 참 아깝잖아요. 그래서 철물점이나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런 완전 코팅 장갑. 근데 제가 검은색을 사려고 했는데 검은색이 없어서 빨간색을 사왔거든요. 검정색 있을 거예요. 검정색 완전 코팅 장갑을 사시면 돼요. 이거 방수. 이너 장갑을 끼시고 코팅 장갑을 끼시면 됩니다. 이거 좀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좀 없어 보이는데 1,000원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고글. 여러분들 고글 있으시면 고글 가져가시면 되고요. 고글 없으시면 굳이 사지 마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스키장 처음 가시면 고글 가지고 가신 분들 다 이렇게 탑니다. 여러분들 안 쓰시니까 굳이 사서 가실 필요 없어요. 고글도 엄청 비싸죠, 가격이. 맨눈으로 타면은 스키장 눈이 두 배로 눈에 피로가 오기 때문에 선글라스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크. 입도 너무 시려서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바라클라바 이용하시는 분들은 바라클라바 그냥 쓰시면 돼요. 바지를 입으셨는데 바지 밑단이 너무 좁아서 부츠 밖으로 넘어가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 굳이 넣지 마세요. 이게 뭐 부츠가 이 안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넣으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살짝 접어서 5cm 정도 들어가는 깊이로 부츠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부츠 안으로 보드복을 넣고 타는 게 하나의 트렌드여서 전혀 이상한 거 아니고요.
내 스타일 만드시면 돼요. 그렇게. 그러면 일반 옷을 입고 타는데 방수는 어떻게 하죠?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인터넷에 방수 스프레이를 치세요. 하나 구매하셔서요. 무릎, 엉덩이, 팔꿈치, 마지막으로 윗도리 아랫부분, 뒤에 아랫부분, 이쪽은 앞쪽이고요. 이쪽이 뒤쪽이죠. 뒤쪽 아랫부분, 여기 이 부분에 스프레이를 충분히 뿌려주시고 드라이기로 완전 건조될 때까지 충분히 말려주시면은 하루 정도 탈 수 있는 방수는 충분히 돼요. 자, 이렇게 입으신 핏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스노우보드 렌탈 하실 때 보호대 꼭! 초보자분들은 넘어지면 슬로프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보호대를 안 하시면은 아픈 것보다 엉덩이가 너무 차고 건강에 안 좋습니다. 특히 치질 있는 분들. 렌탈샵에 가면은 엉덩이 보호대 있으니까 꼭 준비하셔서 스노우보드를 즐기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